매일 말씀으로 매일 교회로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리 계속해서 이 나오미의 이 베들레헴으로, 어, 유다 땅으로 하나님께로 돌아, 돌아오는 이 여정에 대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는 나오미가 실질적으로 이제 오르바와 룻 두 며느리와 함께하고 있는데 이 동사 단어들을 보면 다 삼 인칭 단수, 아, 여성 동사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그녀는 혼자 돌아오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그녀는 어떻습니까? 아, 며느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자신에게 닥쳐있는 이 상황 인식에 있어서 나 혼자 남았다라고 그가 여겼더라는 거예요. 오 절 말씀만 봐도 그렇죠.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여인 혼자 남았다. 나 혼자 남았다라는 인식이 이 나오미의 인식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두 며느리가 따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늙은 과부가 자기 스스로 늙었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 늙은 과부가 혼자 살아간다라는 것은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 그나마 두 며느리가 옆에서 돕는다면 좀 낫겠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그 이전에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가장 불행한 어떤 부류, 과부, 고아, 나그네, 그야말로 모든 게 다 총체적으로 다 집합되어 있는 게 거기에 자식까지 없는, 아들마저도 없는 그 존재가 바로 오늘 말씀의 이 나오미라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나마 있는 며느리마저 내버려 두, 그 두고 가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옆에서 도우면 조금 그래도 살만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나오미가 며느리들을 이제 돌려보내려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등장을 하는데 진심입니다. 진짜 혼자 가려고 해요. 그냥 단순히 예의상 하는 말이 아니에요. 진심이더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나오미의 말들을 보면 얼마나 이 며느리들을 향한 그 애정이 얼마나 애틋하고 진심이었는지가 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팔 절 말씀 보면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말하는 게 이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한다. 이 선대라는 거 우리가 보통 인애라는 표현으로 하기도 하는, 인애 혹은 자비라고 번역하기도 하는 헤세드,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치과 이름도 뭐 헤세드고 뭐 병원도 헤세드인 경우 많아요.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 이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는 또 윗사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지 않아도 되는 어떤 아, 그런 행동, 충성스러운 행동을 하는 것을 우리가 인애다, 자비다, 이 헤세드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말하는 게 뭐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길 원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 무슨 의미겠어요? 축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돕기를 바라시는, 축복을 내리시기, 복을 내리시기를 바라는 이 나오미의 마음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 더 나아가서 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께서 그 선대가 뭐냐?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받게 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뭐예요? 그들이 가서 돌아가서 집으로 어머니의 집에 돌아가서 새로운 남자를 맞이해서 남편과 결혼해서 부부관계를 이어가기를 바란다라는 그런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시어머니가 자기 아들과 결혼했던 여인이 다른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는 걸 바라는 그 시어머니가 얼마나 있을까요? 여러분 진짜 그 며느리를 정말 딸처럼 그야말로 그, 그렇게 정말 애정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발언이고 진짜 그걸 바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 그녀는 그걸 하려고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며느리들을 진심으로 보내고자 합니다. 그리고 작별의 입맞춤을 그들에게 입을 맞춥니다. 작별의 입맞춤이겠죠. 그들이 소리를 내며 웁니다. 그리고 이 두 며느리가 어떻게 하나요? 십 절 말씀 보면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정말로 그들이 얘기하는 건 뭐예요? 아닙니다. 제가 어, 저희들은 끝까지 어머니와 함께 가겠습니다. 어머니가 가는 그곳에 우리도 가겠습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 이렇게 이 처음에 루, 루, 나오미가 이 룻과 오르바 두 며느리에게 돌아가라고 권면했을 때는요, 두 며느리가 어떻게 따라하는 거예요? 끝까지 어머니를 따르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이 나오미가 뭐 그냥 본문으로 보면 어, 그런가 할 수 있겠지만 얼마나 간절하게 보내려고 했겠습니까? 이미 작별의 입맞춤까지 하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두 며느리 전부 다 나오미를 끝까지 따르기로 하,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나오미가 끝내지 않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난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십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정말 딸들처럼 여기는 그 마음이 이 표현에도 나옵니다. 뭐 요즘에 뭐 딸 같은 며느리는 없다고 하는데 여러분 정말 진짜 딸처럼 여긴 거예요. 왜? 이 아, 가서 다른 남자랑 결혼하라고 하는 그런 판이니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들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십이 절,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십삼 절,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아멘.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나, 나에게는 이미 두 아들이 죽었고 나에게는 너희들에게 줄 아들들이 없다. 우리가 이걸 딱 들으면 좀 이상해요. 아니 뭐 다른 남자와 결혼도 아니고 뭐 꼭 나오미가 아들을 낳아서 결혼해야 돼? 이게 사실 수혼제도라고 해서 신명기 말씀에 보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아들, 남자가 아들 없이 죽었을 때에 아들이 없이 죽었을 때입니다. 그때 가장 가까운 형제가 그의 아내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아주는 제도예요. 우리 뭐 가깝게 보면 창세기 유다가 아들들이 있었죠. 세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첫째가 다말이라는 여인과 결혼했는데 죽었어요. 그들의 죄악 때문에. 둘째, 그러니까 그 다말이 둘째에 결혼합니다. 둘째와 결혼해요. 자, 그런데 이제 첫째, 둘째 죽으니까 둘 다 죄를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셋째와 결혼해야 되는데 유다가 어떻게 해요? 혹여라도 또 죽을까봐 이 다말과 결혼시키지 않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당시에는 어, 하나님께서 땅을 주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을 주셨는데 이 하나님이 주신 땅의 상속이라는 측면에서 하나님께 주신 땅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지 않고 그 가족 계속 대를 이어서, 그러니까 실제로 남편은 죽었지만 이 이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형이 죽고 동생이 형의 아내와 결혼하면 아들이 없어서 결혼해, 결혼을 하게 되면 그 태어난 아들은 동생의 아들이 아니라 형의 아들로 치는 겁니다. 그래서 형이 물려받아야 될 땅을 계속해서 이어가게 하는 그런 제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의 상속이라는 측면에서 있는 제도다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제가 이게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아니, 나 지금 내가 내 뱃속에 뭔 애가 있겠냐, 너희들을 위한. 그거 없다. 그리고 나중에 내가 남편을 어, 내가 남편을 가질 가능성도 없고 설령 남편을 두어 아들을 낳는다고 해도 너희들 어떻게 남편 없이 지낼 수 있겠느냐, 돌아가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뭘 걱정하는 거예요. 그녀들이 남편 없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과부라는 어떤 남자가 없는, 뭐 지금 시대에 뭐 남자가 소망이냐, 혼자도 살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당시에는 남자가 없는 여인이라는 것은 정말 힘든 그런 상태더라는 거예요. 그런 어떤 상태에 놓여지게 될 것에 대한 걱정을 진심으로 토로하면서 딸들아 제발 돌아가라, 진짜 안 된다. 그러니까 재차한다는 건 뭐예요? 정말 진심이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돌려보고 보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이 나오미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 나오미는 두 며느리를 정말 진심으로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나오미의 삶이라는 게 어때요? 진짜 안타까운 삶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나오미의 이 상황인식, 이 모든 것들이 벌어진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그가 이해하고 있고 인지하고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십삼 절입니다. 어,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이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뭐라는 거예요? 이 모든 상황들, 자신의 어떤 텅 빈 것 같은 이 삶, 모든 걸 잃어버린, 남편도 잃어버리고 또 흉년에다가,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자신에게 닥쳤던 아들들까지 죽어버린 이 모든 상황이 그 배후에 누가 있다라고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그녀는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근데 우리가 여기서 당연히 듣는 질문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뭐예요? 아니, 이 모든 불행의 어떤 배후에 하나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녀는 왜 그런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가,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이해되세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아이들을 보고, 어, 특히 둘째 아이가 그런데 아이들을 보고 이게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애들을 막 혼내다 보면은요, 엄마가 이제 막 혼내요. 근데 그러면 이해할 수 없는 장면 하나가 등장을 하는데, 애들 엄마가 막 혼내요. 그러면 애들이 나중에 어느 순간에 막 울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뭐 호되게 혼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엄마가 지금 아이를 혼냈으면 아이가 제일 싫어해야 되는 건 누구예요? 사실 엄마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얘가 어떻게 하냐면요, 계속 엄마 안아줘, 엄마 안아줘 계속 이럽니다. 그냥 계속 얘기해요. 엄마 안아달라고. 이제 엄마는 이 어떤 문제가 잘못을 했으니까 혼내지 않았겠습니까? 이 잘못한 거 안 하겠다라고 한다든지, 뭐 어떤 다짐을 받아내기 전에는 안 안아주겠다고 해요. 아니면 잘못, 그 문제 되는 것을 시정하지 않으면 안아주지 않겠다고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엄마 안아줘, 안아줘 하면 막 달려들려고 합니다. 그냥 엄마한테만 안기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아유, 희한해요. 아니, 아빠한테 와서 안기면 되는데 아빠한테 안 안기고 엄마한테 가려고 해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뭘까요? 여러분, 애들은 아는 거예요. 뭘 알아요? 엄마밖에 없다는 걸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엄마에게 혼났건 어쨌, 어쨌건 간에 불안하고 무서운데, 이 지금 불안하고 무서운 감정이라는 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혼나면서. 그런데 이 불안하고 무서운 이 내 이 안정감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그 길은 엄마밖에 없다는 걸 아는 거예요. 유일한 피난처가 엄마라는 걸 아는 거예요. 엄마만이 제대로 된 위로를 해줄 수 있는 존재라는 거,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애들은 알아서 엄마한테 간다라는 겁니다. 이런 뿐만 아니에요. 엄마가 나를 혼내니까 일단 불안해요. 뭐가 불안해요? 아니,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엄마랑 관계가 틀어진 것 아닌가? 이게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안아줌으로 인해서 엄마와 나의 관계가 문제가 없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그 관계가 회복되고 싶다라는 그 간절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나오미의 신앙이 이런 신앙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이러나 저러나 그분이 나 이 사실 그 상황 인식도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이 잘못했어 하면서 치셨다라는 그런 표현보다, 그런 의미보다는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문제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긴 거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어쨌든 간에 나오미는 그렇게 상황 인식을 하고 있어요. 흉년의 때에 내가 떠나서 하나님이 나를 치신 건가? 흉년의 때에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사실 떠난 건 아니었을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신앙으로 살았을 겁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렇게 상황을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치셨구나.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서 내 남편도 앗아가시고 내 자식들도 앗아가, 앗아가시, 앗아가셨구나. 잘못된 인식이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뭘 생각하는 거예요? 이러나 저러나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위로고 유일한 안정감을 주시는 피난처라는 사실을 나오미는 분명하게 알고 있었던 겁니다. 연약한 신앙이죠. 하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지만 분명하고 순수한 신앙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쨌든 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싶어하는 이 나오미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나 저러나 하나님 옆에 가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 나오미의 발걸음은 단순한 그냥 고향으로 돌아가는 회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로의 회복을 향한 겸손한 발걸음이다라는 거예요. 흉년과 상실 속에서 자신을 꺾고 의지처이시는 하나님께 다시 기대되는 이 결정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어린아이가 혼남 뒤에도 엄마에게 안기려는 것과 그 본질이 같다라고 봅니다. 여러분, 비난과 자책할 수 있어요. 원망할 수도 있어요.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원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진정한 위로와 진정한 해결책을 주실 수 있는 분, 안정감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나 하나님과 어쨌든 간에 하나님 관계 회복돼야 된다. 이 믿음으로 아이, 어린아이와 같이 그분께로 돌아가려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 이 정말 제가 저희 둘째 아이의 어떤 그런 사례를 통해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런 믿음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처럼 솔직하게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분명한 말로 원망해도 돼요. 예, 말없이 그분의 품을, 품을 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뭐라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거. 하나님과 붙어 있으려고 하는 그것이 진짜 중요한 본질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까이 가세요. 그분이 막 나를 해치는 것 같고 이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이 나를 싫어해서 만드신 것 같다라고 여길지라도 이 모든 것이 회복, 이 모든 것을 회복하시는 분도 역시 하나님이라는 걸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어린아이처럼 유일한 피난처요, 유일한 안정감이요, 유일한 위로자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분과의 회, 관계가 확인되는 것을 목적으로 그 어린아이 같지만 그런 신앙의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린아이가 엄마에게 아무리 혼나도 엄마의 품에 안기려고 하는 그 마음처럼 우리 역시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나의 유일한 위로고 나의 안정처, 피난처이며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분이 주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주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주님께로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런 순수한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또 이 순간 너무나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주님께 돌아가고 싶다라는 우리의 그 고백, 그 고백 가운데 주님 우리 모두의 손을 잡아주시고 주님 안에서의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